닭을 좀 주시면 저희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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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템, 아이템 있어. 어, 이건 원한데. 아, 할아버지가 이런 이렇게 징그러운 눈알 모양 <laughs> 취향을 갖고 계시거든요. 아, 할아버지 이거 취향 보면 알겠죠? 대충 독특한 취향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어, 기사다, 기사. 어, 공격을 못 지르는 멋있는, 어, 뭐야, 왜 이렇게 잔인해? 어, 아, 마지막 기사도 죽은 거 아니야? 아니, 그리고 심지어 이 잔인한 걸 친구들이 보면서 되게 좋아해. 너네. 따라라라라. 홍수가 일어났어, 여러분. 홍수가 일어났어. 어, 닭 편안한 거 봐. 아, 역시 태경이는 어느, 어느 상황에서도 항상 침착하네. 그러니까 동전을 넣으면 여러분 비가 와요. 모르셨죠? 동전을 넣으면 여러분. 어, 여기 왔던 데잖아. 아, 지금 좀 정신이 좀 없긴 해. 내가 좀 맨정신이 아니긴 해, 여러분. 아, 여기 맞다. 이 닭을 가져가야 돼. 어, 뭐야? 문어를, 문어를 달라고. 아, 문어를 주면 닭이랑 바꿔준다는데? 이런, 이런 데가 있었나? 제가 안 가본 데 같은데? 여긴 어디야? 뭐야, 이거 뭐야? 이런 데가 있었어? 나나나나. 뭐, 뭐, 뭐 필요한가? 뭐 이런 거. 저 모르겠는데 감이 안 오는데? 아, 이건 안 돼. 침, 침착해! 침착해, 퀸톨. 아유, 안 되겠네. 뭐야, 이건 뭐야? 뭐야, 이거는? 어, 뭐야, 뭐야? 어, 여러분, 나무가 자라요. 뭐야, 뭐야? 아, 이런 거 여러분 혹시 이런 분재 사보셨나요? 굉장히 가격이 <laughs> 어마어마하던데. 어, 제 어머니께서 굉장히 식물을 사랑하시는 분이라 저도 어쩌다 보니 알게 됐어요. 오, 오, 오! 벌 짱 많아! 어, 물리면 대박 아프겠다. 에이, 장난 아닌데? 초토화시키겠는데? 어, 뭐 하는 거야 지금? 여러분, 음, 그걸 만들었네. 벌집을. 자리 잘 잡았다더네. 오, 또, 어, 또 돌아다니는데? 저는 그냥 뭐 가만히 있으면 되나요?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나, 날아다녀. 어, 무슨 폭, 폭죽이 나오는데? 나뭇잎에서? 뭐야, 이거는? 이거, 이건 뭐야? 어, 어! 어, 나무가 더 자랐어. 이것은, 이곳은 어딘가? 여러분, 이곳은 바로 그 무협의 세계. 여러분 혹시 무협 좋아하시나요? <laughs> 그런 데서 많이 나오는 곳 아니야? 여기 수련장인데, 수련장? 아닌가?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들은 건 많은데 잘 몰라가지고. 어, 뭐야 이거? 아니, 마, 잠깐만. 나 다 누를 만큼 눌러본 것 같은데? 어, 뭐야, 뭐야, 이건 뭐야? 어, 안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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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 모자가. 어, 어, 귀여워. 어, 지금 뭐 하는 거야? 어, 빨, 여러분, 빨간 모자가 무림의 고수가 되기 위해서.
산 정상에 도달했습니다. 따라란. 어, 그래, 여기서 잘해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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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나 우연히 얻었어. 나 진짜 몰랐는데. 와, 여러분. 여러분. <laughs> 빨간 모자가 무림의 고수가 돼서 문어가 됐어요. 빨간 모자 인간 이야기. <laughs> 이건 뭐야? 여러분, 그 집 어디 갔죠? 이 집이었나? 아, 맞다. 여러분, 이 집 기억나세요? 닭을 제가, 어, 태경이를 좀 갈취하려고 다가가면은, 어, 안 되는데? 안 되네? 아저씨가 튀어나와서 막는 그런 거였어요. 이게, 이게 딱 봐도 뭔가 아름다운 구경거리를 장식해 놓은 거잖아. 그래서 다, 다른 게 필요해. 뭐 이런 거라든지, 이런 거라든지, 이런 거라든지, 이런 거라든지, 이런 거라든지. 대충 아시겠죠? 이게, 이걸, 이거를 필요로 하는 것 같은데? 이 아이템이 끌어지는 거 보니까. 자, 뭐, 저기요, 저 이거 드릴게요. 태경이를 주세요. 그래, 좋아. 어, 그, 어, 다행이네. 마음에 드셨다니 정말 기쁘네요. 저희도 지금 태경이를 얻은 건가요? 어, 태경이 얻었다. 태경이 얻었다. 아주 간단하네요. 제가 아까 여기 들어갔죠? 다시 들어가면? 그럼 다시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아, 뒤, 뒤, 뒷 이야기가 있어. 제가 이렇게, 어? 이 네모난 개구리, 개구리 맞나? 예, 정체불명의. 근데 이거 참고로 제 동생 알람시계랑 좀 닮았거든요? 알람시계를 줬더니 이렇게 인기가 많은 서커스단이 됐다고 합니다. 이제 어디 남았지? 자, 한 번씩 눌러볼게요, 여러분들. 아, 여기 왔던 데잖아. 여긴 어디야? 어, 여기 거기다. 여기 태경이 거먹 걸렸는데 여기가, 여기가 제일 잔인해. 태경이 좀 먹지 말아주세요. 태경이 그런 나쁜 애가 아니에요. 대신 먹을 걸 내놔. 제가 먹을 게 뭐 있나? 어, 이거 눌러준다. 어머님 이걸 드세요. 아이들이랑 배구공이에요. 역시 밤은 배구공이 맛있지. <laughs> 배구공 요리고, 아, <laughs> 태경이를 버리고 치느님을 좋아하지 않는 거 보니 역시 인간 종족이랑 많이 다른 것 같아요. <laughs> 밤 종족은 배구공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laughs> 죄송해요. 내가 말하고 내가 너무 웃기지? 아, 여기 그 아이템을 얻으려 해도 실패한 곳이네. 다 한 번씩 다시 눌러보자. 내가 아이템 구했었나? 제가 헷갈려가지고 모르겠다. 나가자 다시. <laughs> 이 집 가봤나? 아, 맞다. 여기, 여기도 하, 이게 뭐 다 땡겨지는 게 없어요. 눌러보면은 땡겨지는 게 생기거든요. 그거를 활용해서 아이템으로 사용하면 됩니다. 어, 울지마. 아이, 아, 여러분 한 번 실패는, 어, 영원한 실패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 어머님이랑 애들이 다 잘 같이 산책 나와서 잘 지내네. 얘는 뭐야? 얘 펭귄이 왜 날아다녀?
여러분, 얘 봐봐요. 여러분, 제가 어떤, 어, 재밌는 방송을 하나 봤는데 거기서 악마의 열매를 먹은 태경이가 날아다니더라고. 아, 얘도 악마의 열매를 먹었나봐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악마의 열매 하나씩 장만하시고 한번 날아, 아, 어디까지 했죠? 이제 여기 다시 여기 왔는데 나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 집중이 잘 안 되지? 아, 여기도 왔죠. 무협이, 무협의 전설이 됐다는 얘기. 뭐야 이거는? 이거 되게 어둡네. 아, 나 알 것 같아. 어둡잖아. 이렇게 연결해서 밝히면 되지. <gasps> 이야, 여기 여러분, 여기는 호두가 잔뜩 있네요. 배구공이 아니라 호두가. 호두 맞나? 나무 이파리겠죠? 어, 여기 닭, 닭 있다, 닭. 어, 귀여운 척해. 뺑뺑. 이게 뭐 하는 거야? 어, 이거, 이거. 안 잡히는데? 이건 출, 출격, 출격. 아니, 너네 출격. 어, 아무도 말을 안 들어. 오, 오, 된다, 된다. 하! 아, 이거 맞네? <laughs> 미안해, 태경아. 어휴, 어, 태경이 얻었어요. 태경이를, 어, 저 하늘 나라로 보내줬네요. <laughs> 좋은 시간이었겠지? 아이, 여기 온 건가? 여기, 여기 왔나? 아, 여기, 여기 여러분, 여기, 그, 문어 좋아하시는 아저씨 있었잖아. 아저씨 문어 아직 가지고 왔습니다. 문, 문어예요. 역시 다, 태경인 별로야. 이제 새로운 시대는 문어의 시대다. 아유, 그래서 이제 태경이는 <laughs> 저희의 것이 됐어요. 여러분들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한번 확인해보러 가도 될까요? 헉! 여러분, 하나만 모으면 돼! 하나만 모으면! 여러분, 일곱 개의 볼을 모아서 소원을 빌 때 저는 몇 명의 태경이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셋, 열네 명의 태경이를 모아서 소원을 빌 거예요, 여러분들. 어, 이 나무 세 개에 흩어져 있는 열네 개의 태경이를 모아서 소원을 빌 거예요. 여기로 가면 되나? 아니, 여기 왔던 데, <laughs> 여기 놨던 데 같은데? 어, 그래, 신나, 신나고 있잖아. 여기 식당이고, 여긴가? 아, 여기가 문제네. 아, 제가 사실 정확한 공략을 몰라서 여러분들이, 어, 함께 에너지를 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 이거 여기서, 여기서 했던 것 같은데, 여기 술 마셨더니 애들이 변했잖아. 이거 봐. 어, 이거 뭐 하는 거야? 여러분, 어, 드링크는 많이, 어, 과하게 드시면 건강에 해로울 수도 있어요. 이렇게 비눗방울 속에 갇힐 수가 있으니까 <laughs> 조심해주세요. 뭐야, 이거는 뭐야? X 하면은 그만두는 거야? 아니, 뭐 하는 거, 뭐 하는 거야? 밤토라, 밤토라. 밤토리가 왜 이러죠, 여러분? 밤토리가 무한 쳇바퀴를 돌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 오, 제 마우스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 같은데? 한 번만 해볼까요? 오오오오, 아, 힘이 없어. 한 번만 더. 그래. 여러분들, 이거는 이렇게 반동작용, 반작용을 이용해서 올라가는 거야. 그렇지. 좀만 더, 좀만 더. 힘내, 밤토라. 힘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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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 그렇지. 자, <laughs> 성공한 것 같은데. 뭐, 어, 안 돼! 어, 이거는.
어떡해, 우리 밤돌이 어떡해. 마지막에, 마지막에 나쁜 애한테 먹히는 내용이었어. 밤돌아, 어떡해, 힘내, 힘내. 아, 이게, 그래, 안 되겠네. 역시. 여러분, 술 과음은 해롭습니다, 여러분들. 어, 적절한 건강관리 해주시면 더 행, 더 좋지 않을까라는, 어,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이 할아버지 뭐였지, 정체가? 이것도 안 눌려. 이거, 이거, 이거 나 못했던 것 같은데, 여러분, 여기 했나? 야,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의 시기가 왔어요. 어, 할아버지 왜요? 얘는 마음에 안 들어. 어, 저도, 저도 좀 그런데요? 저도 공감하시나요? 닭을 좀 주시면 저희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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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템, 아이템 있어. 어, 이건 원한데. 아, 할아버지가 이런, 이렇게 징그러운 눈알 모양 <laughs> 취향을 갖고 계시거든요. 아, 할아버지 이거 취향 보면 알겠죠? 대충. 독특한 취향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어, 알겠어요. 아, 저희는 모르고 가지고 있었네. 올려, 올려. 위오, 위오. 어, 됐어, 됐어. 됐다, 됐다. 여러분, 근데 뭐야, 이거 닭이 아니라 알인데? 아! 아! 여러분, 처음에 제가 알아놨다는 그 알. 아, 여기 아니야. 기억나세요? 알을, 알을 우리 여러분 진화시키죠. 진화시키는 겁니다. 어, 여기다! 여기다! 여러분, 여기에요. 여러분, 잠시만요. 뭐라고? 게, 계란, 달걀을 품으라고? 제가 품어볼까요? 음, 음. 여러분, 어릴 적 때, 어릴 적에 계란 안 품어보셨어요? <laughs> 여러분, 여기에 달걀을 놓습니다. 아가 태경을 놔요. 그 다음에 이렇게 웃으면서 레버를 내립니다. 그러면 빛이 내려와서 <laughs> 너! 야, 이제 여러분, 여러분 마지막 태경이에요. 가까이 헉, 됐다. 도전과제 달성. 어, 여러분 성공했어요. <laughs> 태경이가 모두 모았어. 이제 열, 전 세계에 흩어지는 태경이 열네 개를 모았으니 우리 행복해질 거야. 여러분 소원을 빌죠. 퀸톨 방송에 오는 사람은 다 해피해져라. 어, 근데 뭐야 이건? 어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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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징그러워. 어, 여기가 보스인가봐. 이 제일 크네? 빨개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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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 큰일 났어요. 아니, 아니, 어떡해. 침이 침이 왔어, 침이 왔어. 안 돼, 안 돼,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된다고! 우리 밤토리. 어, 어, 뭐야. 어, 우리가 먹혔나? 아니네. 어, 어. 어, 어, 너, 너 죽었니? 잘 있어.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미안해. 아, 미안해. 아, 죽었는, 다른 거, 아니, 농담이 농담. 아, 아니야, 잘 가. 아, 큰일 날 뻔했네, 여러분. 오, 얘 뭐 손 봐, 손. 오, 팔 긴 거 봐. 어, 뭐 얘기하는데, 밤토리가? 밤토라, 왜? 어, 뭐, 여러분, 이렇게 빛이 들어오는데? 어디로 갈까요? 왼쪽? 왼쪽 어떠니? 마음에 들어? 뭐야? <laughs> 새우가 있는데, 새우가? 어, 뭐야? 뭐야, 뭐야? 다른 애들은 반응이 없는데 이 친구는 제가 마, 자꾸 만지니까 간지럼을 잘 타네. 아유, 간지럼을 잘 탄 친구예요. 한 번씩 다 눌러볼게요. 이게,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아, 이게 길인 것 같은데? 일로 가볼까? 뭐야, 여기는? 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어, 죄송합니다. <laughs> 이런 거 자꾸 누르고 싶네. 누르고 싶어. 움직이고 싶어. 움직여서 저 세상으로, 어, 저 하늘로 높이 날아가고 싶네. 저도 예전엔 친구들이랑 놀이터에서 저런, 저런 위험한 장난 많이 했어요. 이런 거 많이 했어요. 누가 더 멀리까지 뛰나. 여러분 그런 거 하시면 안 돼요. 큰일 납니다. 오, 뭐야? 오, 날아다니는데? 내가 끌고 끌 수 있어요. 야, 날자! 날아올라 저 하늘 거친. 여러분 이 노래 아시는지 모르겠네. 어, 근데 무슨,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는데? 더 이상 안 올라가니? 너 좀 더 올라가봐. 되게 올리고 싶네. 너, 너는 점프? 점프, 점프! 어, 뭐야. 끝이야? 뭐 놀기만 하지 딱히 좋은 걸 모르겠는데? 어, 요요 아니야, 요요? 그러네. 너 날아서 요요, 요요나 만져봐. 아, 자, 잠깐만. 거기 있으라니까. 모르겠어. 진짜 모르겠어. 뭐야 이거는. 어, 너 왜 혼자 있어? 친구들이랑 같이 놀아야지. 전 헬멧이 없으면 이걸 못한단 말이에요. 아, 그래? 뭐야, 불 붙여주는 거야? 뭐야, 불 붙여주는 것 같은데? 헬멧을 찾아가지고 돌아오면 되겠죠? 그럼 친구들이랑 같이 저렇게 서커스 다니네. 서커스단. 서커스를 할 수가 있겠네. 여러분들 나무 속에 서커스 다니는 거 모르셨어요? 상식인데 저도 몰랐거든요. 여러분 이거 나무 속입니다. 이거 일명 보타니큘라는 다 이게 나무 속에서 일어난 일이에요. 어, 뭐야 얘는? 안녕? 어, 맛있어? 어, 어. 여러분들 또, 어, 카멜레온 기르신 분도 있다고. 뭐야, 얘 되게 무섭게 생겼다. 뭐야 이거, 이거 되게 갖고 싶은데? 오오오오오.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 아니 죄송합니다. 방해했나봐. 저, 저희는 이만. 어휴. 어, 너 얘네 쓰리네, 쓰리? 쫓아가 볼까요? 뭐라는 거야? 음, 이러는데?
너 지금 나한테 장난치는 거니? 시비 거는 거니? <laughs> 귀여워, 귀엽게 그러는데 계속? 그리고 기호가 무한 기호 아닌가요? 여러분 여기 보면은 어 뭐야? 무한 기호가 아니야. 뭐지 이거는? 어 뭐죠 여러분? 어 뭐야? 어 뭐야? 어, 어 안녕 안녕 광대. 어, 또 있네요. 어, 공룡이다. 어, 여러분 숲속 친구들이 공룡을 안 해? 어 기사다 기사. 어 공룡을 무찌르는 멋있는 어 뭐야 왜 이렇게 잔인해? 어 아, 마지막 기사도 죽은 거 아니야? 기사님! 안 돼요 기사님! 뭐야 이거는? 어! 안녕하세요. 왜 때려 얘를? <laughs> 왜 때려? 어, 어, 우리다! 어, 우리예요. 어, 나쁘네, 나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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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토리, 밤토리 용기, 용기, 용기. 잘한다, 잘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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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잘한다, 잘한다. 어, 나쁜 애를 무찌른 것 같은데, 우리가? 무슨 예언인가, 예언? 너네 뭐 하는 거야, 설마? 너네, 야, 너네 이러지 마. 잠깐만, 얘들아? 음, 아, 진정해. <laughs> 여러분, 흥분하면 안 돼요, 흥분하면. 어, 뭐 하는 거야, 너 지금? 너 지금, 잠깐만, 제발, 제발, 제발. <laughs> 여러분, 다음 거 봐야 되는 거야? <laughs> 다음 게 어떻게 돼? <laughs> 여러분, 아, 힐링 게임이란 거 다 뻥이었나봐. 아니. <laughs> 아니, 그리고 심지어 이 잔인한 걸 친구들이 보면서 되게 좋아해. 너네 왜 착한 척하고 귀여운 척하더니 이런 잔인한 걸 좋아하는 나 같은 취향이었니? <laughs> 제가 어, 공포게임 이런 걸 되게 좋아하잖아요. 제가 뭐 잔인한 걸 좋아하는 건 아닌데 자연스럽게 많이 보게 되더라고. 아휴, 안 돼, 그러면. 착하게 살아야지. 이건 뭐죠? 그래도 뭔가, 아, 이런 거 좀 눈알 같아서 징그러운데, 이 핏줄이. 어, 뭐야? 빼요? 빼요? 아, 이동을 하네? 여기로 오게 하라는 것 같은데? 다시. 아니, 아, 미안해. 여기로 다시 와봐. 어, 뭐야? 어, 나 망한 것 같은데? 아, 된다, 된다, 된다. 이 생각에 얘를 크니까 더 멀리까지 점프가 되겠지? 얘한테 점프를 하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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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니, 아니, 어디가, 어디가? 잠깐, 잠깐만. 아유, 다시 돌아가는데?